서광교 공원과 광교신도시 사이 서광교 한라비발디 레이크 포레 아파트 분양이 시작됩니다. 광교신도시는 차로 삼 분 거리이며 광교공원이 도보로 삼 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광교공원, 광교저수지, 광교산 등산로와 인접한 광교신도시 생활권에 위치한 서광교 한라비발디 레이크포레 아파트를 지금부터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수원시 장안구 연무동 오십팔 다시 일 번지 일원에 지하 일 층, 지상 이십팔 층, 이 개동 이백팔십오 세대 아파트가 들어옵니다. 트리플 혁신 설계를 도입하여 사 점 팔 미터 광폭거실, 삼 면 개방형 설계로 쾌적한 공간으로 설계되었습니다. 한편 수원시 최초로 전세대 현관 앞에 다양한 컨셉으로 꾸밀 수 있는 세대 현관 앞 창고를 제공합니다. 한라비발디 레이크포레 아파트 위치가 있는 장안구 연무동은 신분당선 연장과 인덕원선이 수원 월드컵 경기장역의 환승역으로 예, 예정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영동고속도로와 용서고속도로 이용이 용이한 위치에 접해 있어 강남이나 판교, 용인, 수지 쪽으로 출퇴근 이용이 편리하다고 합니다. 한라비발디 레이크포레 아파트는 주상복합 아파트로 아파트와 상가가 같이 들어와 생활이 편리한 상권을 형성합니다. 아파트 주변으로 연무시장, 이마트 트레이더스 이용이 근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서광교 파크 스위첸 단지 내 부동산의 전화 상담 환영합니다.